일단 던전 갔다 올게요. 어? 코발트 쉴드다. 게이들 방패 인당 하나씩은 있어야 된다고? 구해보자 한번. 아, 템 먹고 싶어. 이제 그만 와 얘들아. 이거 테라리아 소리 존나 중독성 있어 진짜. 때리는 소리 좀 들어봐. ASMR들이야. 코발트 방패가 안 나오네. 어야, 나왔다. 뭘 버리지? 진짜 버릴 게 없어 이제. 슬라임 후크 버리라고? 왜 버려? 형 저거 버리면 후크 없어. 끼고 다니라고? 어떻게 끼냐? 아, 이런 젠장. 뭐하고 있었던 거냐 나. 슬라임과 도전해보자. 기다려봐. 나 날개만 만들고. 날개 획득. 아, 가자. 뭐 왜 세 마리냐? 뭐야? 오야, 야야, 존나 세. 야, 너무 센데? 근데 난이도 자체는 뭔가 이지인 줄 알았는데 어그로 분산 안 돼 있으면 이지는 아니다 이거. 와우, 씨발 슬라임 날아다녀. 이게 말이 되나요? 어떤 슬라임이 날 수가 있어. 으, 오, 오, 좋아 좋아. 야, 이거 나 간호사한테 좀 갔다 올게. 안 되겠어 안 되겠어. 야, 뭐야. 아, 저 아래도 한 마리 있고 이 위에도 있고 막 이런 식이구나. 아, 야, 디버프 뭐야? 뭔 디버프야? 공격을 못하게 하는 디버프가 있네. 근데 한 마리는 지금 거의 다 잡았네. 날아다니는 애. 걔는 끝났다고 볼 수 있지. 이리 와라. 오이 오이. 결국 다구리에 장사 없지. 형. 아, 와. 와. <laughs> 큐큐큐큐큐. 잡았다. 잘 가라. 오, 잼은 뭐야? 와, 템 개 많이 나와. 슬라임 갓 마스크. 뭐냐? 와, 이거 얼굴 왜 이래? 이거 왜 이러는 거임? 나 문워크해. 아, 이거 로어 때문에 이런 거야? 아, 개꿀잼이네 이건. 이딴 로어가 왜 있는 거야?
Billie Jean, not my love. Baby, not my son.
갓 갬빗. 이거 워리어템인데? 요요네. 개인적으로 요요 부러워합니다. 이제 지옥 가서 지옥석 캐오겠습니다. 깜짝이야. 씨발 몬스터인 줄 알고 피했네. 야, 근데 이거 슬라임 타고 용암에 들어가면 아, 아프네. 아, 이거 슬라임 요요 끝에서 물 나온다. 야, 산성 나온다. 개좋네. 자, 지옥 갑시다. 지옥 가서 이제 하드 모드로 바꿔버리자. 우리의 힘을 보여줄 때가 됐다. 고기백에 다 썰릴 것 같다고요? 아니야, 이길 수 있어. 부두 인형 있는 사람 나한테 있지롱. 오줌 발사! 요요에서 나가는 오줌 이걸로 해결하겠다. 얘들아 할 수 있다. 이게 뭐라고 집중하게 되지? 어야, 와, 존나 아프다. 이거 어떡하냐? 이거 레이저 후반 가면 존나 쏘는데. 앞에 붙으면 안 맞는다고? 아, 씨바! 용암 뭐야! 아, 실패다. 아, go. 야, 슬라임 런처 개꿀인데? 야, 녹인다 우리. 존나 세다. 이번에 잡을 듯. 거의 다 잡았다. 야, 다 잡았다, 다 잡았다. 나이스!
오, 이거 뭐야? Grenade cell. 오리 펫은 뭐야? 뭐야, 이거야? 얘가 오리야? 오리 같지가 않은데? 아, 다시 살아날 때 풀피로 살아난다고? 오. 워리어템 개꿀. 오, 야, 코발트, 티타늄, 미스릴. 미친듯이 나오는구만. 아, 빛의 영혼 3개, 밤의 영혼 3개, 거울의 정수 5개, 얼음 30개, 크라이오젠. 저거 이제 우리가 잡아야 되지? 일단 저거 재료부터 구합시다. 여기 뭐야? 뭔 맵이냐? 와, 이런 것도 있네. 신기하다. Earth Elemental. 너 뭔 보스야? 허접 보스 같은데? 와, 슬라임 개 많은 거 봐. Sand Elemental. 역시 테라리아 노가다의 향연. 야, 크라이오젠 잡자. 크라이오젠 안 보이는데? 아, 얘가 크라이오젠이야? 그냥 돌덩어리인데? 아, 1페이지 끝났구나. 너무 빨라서 공격을 못해. 근데 괜춘. 거의 다 잡았다. 다 잡았다. 아, 이게 날개야? 아니, 이딴 게 날개야? 구멍이 송송 나 있는데. 이야, 근데 들어가는 재료 봐. 미쳤네. 지금 몇 개가 들어가는 거야? 야, 이거 여러 마리 잡아야 되네. 괜히 막 니들이 20마리 잡아야 된다 이런 말 한 게 아니구나. 이봐, 인생이 노가다야. 오, 귀엽다. 개발자 셋. 오야, 귀엽다. 안녕하세요. 저는 슈퍼 곰돌이에요. 늑대냐? 야, 개 귀여워. 목에 딸랑거리는 거 보여? 방울? 와, 날개 봐봐. 디지몬 같아. 빰바밤 빰바밤 빰바바바바바밤. 야, 드디어 만든다. 와, 드디어. 보이냐? 정말 지옥이다. 오늘 밤에 기계보스 잡읍시다. 그러면. 야, 소환하자. 와, 피 다는 속도 봐. 우리 존나 강해져가지고. 이 정도면 양악 아니냐? 눈깔이 불쌍하다, 야. 아니네. 존나 강하네, 눈깔. 아, 이 새끼 입냄새 뿜는다. 야, 잠깐만, 잠깐만. 뭐야, 살려줘. 이거 칼라미티 모드 이거 피 없어지면 발악하게 <laughs> 패턴 이거 만들어 놓은 새끼 이거 생각 있게 만들어 놓은 거냐? 거의 다 잡았어. 잡았다. 아, 주머니 왜 안 나왔냐 근데 진짜. 나도 안 나왔는데? 아, 힘들게 잡았는데. 일단 오늘은 이 무기와 이 백곰인지 늑대인지 잘 모르겠지만 테리엄은 날개까지 얻었기 때문에 오늘 실로 만족스럽다. 약간 이 속도면 일주일이면 엔딩 보지 않을까요? 예상해봅니다. 오늘은 테라리아는 여기까지. 존나 강해졌다.